서울에서는 안 쓴다는 부산 단어들이 있다는데요. 예를 들면 서울에서 졸리다라는 말을 부산에서는 잠온다라고 표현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번엔 지역마다 또 다른 단어 차이를 발견했다는 한 네티즌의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네티즌 A씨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남긴 글인데요. A씨는 잠온다에 이어 충격받았던 서울에서 안 쓰는 단어가 있다라며 운을 뗐습니다. A씨에 따르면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약속 장소로 가는 중 친구가 문자로 얼마나 남았냐라고 묻는 말에 부산에서는 주로 두 코스 남았다라고 대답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코스란 정거장 또는 정류소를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A씨는 그런데 서울에서 코스라고 이야기하니 사람들이 못 알아듣더라라고 전했는데요. A씨의 글을 접한 네티즌들은 다양한 의견을 보였습니다. 부산 출신의 네티즌들은 부산 사람인데 저걸 안 쓴다고? 그럼 두 정거장 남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냐? 충격이다. 나도 코스라는 단어로 말하는데. 왜 썼는지 모르겠지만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닌데 나도 쓴다 등의 충격적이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러나 부산 출신이 아닌 네티즌들의 의견은 상반됐습니다. 이들은 진짜 코스라는 말을 쓰냐? 처음 들어봤다. 잠온다라는 말은 들어봤는데 코스라는 단어를 쓰는 건 처음 봤다라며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역마다 의미와 쓰임새가 다른 단어들, 알면 알수록 재밌다는 네티즌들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